김수현이 그래요. 그 나는 설거지 사진을 보면서 보도자료 뭐 이런 거에다가 기사에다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. 정서적으로 불안하고 심리 상태가 안 좋고 막 그렇다고 했는데 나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을 해. 저 김세의 씨는 아니라고 했지만 나는 충분히 심리 상태가 안 좋고 정서적으로 불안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. 아, 그거 뭐야. 어저께 가로세로 연구소 라이브를 보니까 까만 반팔티에 그 빤스만 입고 그 종아리 허벅지 다 드러나가지고 그 하, 까만 반팔티에 빤스만 입고 설거지를 하는 건지 곤봉을 흔들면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 건지 그 분위기가 김수현이 설거지를 하고 있는 그 분위기가 굉장히 그, 그 야식꾸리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그 중요 부위가 가로 세로 연구소 이렇게 이름으로 엉덩이 부분을 <laughs> 이렇게 가려놓고서 이거 동영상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노 모자이크 영상이 곤봉을 흔들면서 이렇게 설거지를 하는 동영상이면 충분히 김수현 입장에서 충격을 받을 수 있고 정서적으로 불안하고 심리 상태가 마탱이가 갈 가능성이 높죠. 아니 엄청난 협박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아 그렇지 않아? 저기 야 김수현 너 내가 이거 동영상 가지고 있어 이러는데 그 사진이 이 뒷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는데 여기 여기 가로 세로 연구소라고 엉덩이 부분에 써 있다는 거야. 가로 세로 연구소 이렇게 써 있고 그리고 이렇게 딱 보고 있는데 여기가 맨다리야. 각선미 뒤져. 근데 그 각선미 뒤지는 맨다리에 딱 보여주면서 이거 동영상 가지고 있습니다. 뭐 그랬나? 이게 여기가 빤스바람인지 이게 여기에 곤봉을 숨겨놨는지 그걸 알 수가 없다는 거지. 근데 만약에 이게 곤봉을 숨겨놓고서 흔들면 곤봉을 돌리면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다. 프로펠러처럼 곤봉을 돌리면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다라면은 김수현에게 그게 어마어마한 충격과 공포 그리고 김수현에 대한 협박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거는 이거 법적으로 고소 가능한 부분 아닙니까? 아 무서워. 이게 야 이거 만약에 그 곤봉 동영상이면 어떡하냐? <laughs> 아, 그렇잖아. 아니 나는 아니 이게 가로세로 연구소라고 이 엉, 엉덩이 부분에 가로세로 연구소 이거 써있어. 일반인들에게 우리들에게 어떤 상상의 나래를 펴게 한다는 거야. 야 저기가 애플 힙이 있는지 아니면 팬티바람인 건지 곤봉을 흔들고 있는 건지 코끼리가 내려와 있는 건지 곤봉이 프로펠러처럼 돌아가고 있는 건지 이게 우리는 알 수가 없다라는 거야. <laughs> 아니, 아 그렇지 않아? 아 이게 곤봉인지 야구방망인지 이게 너무 그 글자가 가로세로 연구소라고 써있는 그 글자가 너무 야릇하다는 거야. 그러니까 이 우리 모두에게 열린 결말, 어 살인의 추억, 이 상상을 하게 한다는 거예요. 살인의 추억 열린 결말이잖아. 그러니까 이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나온 그 <laughs> 영화 뭐였지?
열린 결말을 상상하게 만들어버린다. 그런 부분에서 이 김수현에게 엄청난 충격과 공포와 협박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김수현이 정서적으로 불안해지고 심리 상태가 안 좋아지고 그런 거 아니야. 근데 그걸 가지고 뭐 그런 새끼가 뭐 국대위에 나가가지고 뭐 촬영을 했느니 뭐라느니 아니야. 죽을 맛이라니까, 죽을 맛. 어? 그렇잖아. 아, 저때 내가 곤봉을 흔들고 있었나? 야구방망이를 흔들고 있었나? 아니면 내가 빤스를 입었나? 지금 그게 내가, 내가 전날 왁싱을 했나? 안 했나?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아리까리 하고 있다고. 이게 어마어마한 이게 충격과 공포다. 어, 협박이 될 수 있다. 예, 여기까지 이야기했고요.